언니 닮아가지고서. 그치? 콩아. 어, 콩이가 언니 자리 뺏었는데 망고가 또 언니의 언니의 자리를 뺏었네. 오, 이제 내일 모레 퇴원한다고. 아니, 퇴원이 아니라 내일 모레 실밥 분다고 아주 건강해지셨어요, 선생님. 선생님. 아이고, 좋아요. <laughs> 콩, 콩이는 어딨어? 거기 있었어? 콩이가 없는데? 콩이 어딨지? 콩아, 콩이 없어. 어? 거기 있었어? 오잉? 아이고, 콩이 조심해서 올라오는 거 봐. 너무 착하다. 망고야, 좀만 비켜줘야지 언니 올라오지. 응, 콩이 또 깨웠어. 괜찮아. 어, 말해 언니 옆자리는 콩이의 승자네요. 망고씨는 거기서 콩이 언니 볼 거야? 뭐 하는 거야? 망고야, 뭐 하는 거야? 꼭 언니 엉덩이 옆에? 꼭 언니 자면은 이렇게 와가지고서. 아니, 왜 언니 똥꼬에다가 코를 박고 자요, 망고씨. 야, 언니는 잔대잖아, 이렇게. 도대체 이 구도는 또 뭐야? 저 니네 왜 이러는 거지? 언니는 뻗고 있고, 우리 콩이 아가씨는 손도 빨고. 아이고.
아파서 그래. 아니야. 망고 금방 갔다 올게. 음, 망고 걱정돼? 아니야. 언니 갔다 올게. 언니 금방 갔다 올게. 망고야, 우리 갔다 와서 콩이 언니랑 놀자. 응. 망고 실밥 풀고 우리 많이 놀 거야. 망고 오늘 실밥 풀으면은 괜찮아질 거야. 금방 갔다 올게. 알았지? 생각하세요. 응? 맛있겠다, 망고. 그치? 너무 힘들어요, 진짜. 그래도 이런 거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서 콩이가 또 같이 저랑 자니까 아무래도 고양이 털 때문에 안 좋을까 봐 더 걱정돼서 매일매일 이렇게 청소해주고 있어요. 언니 도대체 몸 몇 개니? 이게 이틀 동안 제 이불에서 나온 먼지예요. 못 살아 진짜. 그치 콩아? 못 살아 못 살아. 오자마자 그루밍을 몇, 거의 한 십 일 동안 못했더니 그루밍만 계속하고 있네요. 샤워하는 거야 망고? 어. 니네 뭐하니? 망고가 중성화하고 왔는데 알러지가 갑자기 올라와가지고서 저렇게 아파요. 듬성듬성. 그래도 거실에 나와서 스트레스 안 받게 하려고 하고 있는데 걱정이 많아요. 망고 안 아파? 괜찮아? 그치?
콩이는 망고 구경하고, 그치? 언니 발 더러워.
그러면 깜깜한 데 가면 그런다는 거야?
망고야. 아니, 자기가 관심 있거나 그런 거.
하나 뗐어? 어, 이거 꼈어.
아, 예뻐.
어, 아니.
약 먹어야 돼. 망고야, 너 약 먹어야 돼. 괜찮아? 싫어? 기다려. 언니 오늘도 할킬 거야, 망고? 어? 약 잘 먹었어. 잘했어. 언니 할키면 안 돼. 언니 아파? 어?
야채 나왔어.
슈, 슈, 슈.
Oh yes. 뭐래?
콩이 때렸어, 망고가. 천천히.
망고 나왔어?
출근해야 되는데?
응. 언니 출근해야 되는데 너 때문이야.
그렇지. 콩이, 콩이.
이거 망고? 망고도 하나 찍어주세요. 뒤에 눈. <clears throat> 망고 언니 갔다 올게. 콩이도.
응. 내가 이거 탁자를 일로 놨어. 아마 이거.
아니야, 그대로 올라갔어.
네, 이거 일부러 옆에다 놨어.
그냥 그대로 올라갔어. 망고? 망고 언니 갔다 올게, 회사. 콩이는? 콩이! 언니 간다?
언니 안녕.
안녕. 콩이.
거기 들어가도 되는데.
망고.
저기다 뭐 깔아주면 되는데.
아, 털이 듬성듬성 빠져서.
빠져 있어? 그래, 안 빠질 리가 없어.
구경할 거야, 아마 밤 돼서.
어휴, 시작됐구만. 망고. 망고야, 입을 넣어줬는데. 중성화 살 때 샀던 꼬꼬 해봅니다. 콩이 장난감 어딨어?
하얀 파카. 하얀 파카.
콩이 장난감 어딨어?
그냥 막 숙여서 넣는데.
아니 이건 좀 해야 된다고요, 선생님. 진짜 예쁘네. 콩이 언니 없으니까 또 이렇게 애교 부려? 아이 좋아, 망고야. 망고 이제 약 준비하자. 언니가 입 벌려줄게. 괜찮아. 아프지 않아. 약 먹으면 다 나을 거야. 알았지? 오늘은 반항도 안 하네. 빰빠빠빠빠빠빠빰빠빠빠. 아, 그건 싫어? 알았어, 미안해. 다시.